난 니가 걱정이다. 니가 걱정 지금. 알았지?
네.
그래, 다른 과목은 몰라도 몰라. 다른 과목 나는 수학만 신경 쓰니까. 수학을 좀 올려보자. 이제 목표는 니다.
네.
같이 다이어트 하자 내랑.
네.
다이어트 할 생각 없나?
하고 있는데.
하고 있나?
네.
내하고 몸무게 공유해가지고 누가 많이 빼나 내기하자 알았지?
그건 좀.
왜? 네가 더 유리한 거 아니야 내보다?
LV. 응? LV 하자.
쌤 진짜 몸무게 많이 나갔을 때 100kg 넘어갔거든. 안 넘지?
네.
이까지 찍어봤다. 어이씨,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여기까지 찍어봤다. 그래가지고 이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진짜 조폭인 줄 알았단다. 쌤 보고 친구들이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그때 또 뭐 입었냐면 그때 유행했던 게 무스탕? 진짜 멧돼지라고 하지 맞지? 멧돼지처럼 보였답니다. 지금 그 무스탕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쌤이 100만원 딱 집에 갖다 줬는데 엄마가 고스란히 그거를 무스탕으로 다 사버렸습니다. 그냥 너무 아깝게 날라간. 그때 그 금액도 아마 이 금액이었을 겁니다. 아깝지 맞지? 그래, 다이어트 하면 좋긴 좋다. 지금 또 다이어트 들어갔는데 하다가 그냥 평생 죽을 때까지 다이어트인 것 같다. 자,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활용. 자, A가 0보다 클 때 세자연수 MNP에 대해 다음이 성립합니다. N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여기 NP 제곱근 A의 NP의 제곱은 어떻게 되냐면 얘가 하나씩 하나씩 같은 거에 P, P가 날라가서 N 제곱근 A의 M 제곱이 됩니다. 그 증명이 밑에 나와 있는데 얘가 NP의 제곱근에 AMP의 제곱 전체의 N 제곱이 된다라고 하면 얘는 여기 P 제곱근 안에 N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 P 제곱근 안에 무슨 말이냐면 여기 조금 정리해볼게요. N 제곱근 안에 여기 P 제곱근이 있고 두 개 곱하면 같았잖아. 그래서 A의 M 제곱에 P 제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밖에 뭐가 있었다? N 제곱이 있었지. 얘랑 얘가 소거가 됩니다. 자, 다음 얘는 P 제곱근 AM의 P 제곱이 되는데 얘는 여기 지수의 곱이니까 이렇게 정리가 돼서 얘는 없어집니다. A의 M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므로 NP 제곱근 안에 AMP의 제곱은 여기 P가 사라지고 M의 제곱근 AM 제곱이 됩니다. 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뭔가 연결이 안 될 건데. 상황 이해되나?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
얘를 n 제곱하니까 얘만 남는다 이 말이었잖아. 그리고 얘가 또 정리가 돼서 얘는 이렇게 남습니다. A의 m 제곱은 뭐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러면 A의 m 제곱근 대신에 얘를 넣을 수 있다. 여기 안에 A의 n 제곱 m 제곱 대신에 얘를 넣을 겁니다. n p의 루트 a m p의 n 제곱이 돼서 얘가 사라진다 이 말입니다. 제가 복잡하게 설명이 돼 있지만 그래서 얘랑 얘가 남습니다. 그래서 얘는 얘가 성립이 된다 이 말입니까? 뭐 이거? 이렇게 됐죠? 됐나? 얘가 얘가 된다. 좀 복잡하게 됐는데, 자, 결론은 뭐냐면 여기 제곱근에 같은 인수가 있으면 제곱의 인수랑 소거가 된다 이 말입니다. 결론은 됐죠? 저번 시간에 뭐라고 했다? np 제곱근 a의 mp의 제곱이라고 하면 얘는 지수의 분모로 내려간다 그랬습니다. p분의 np가 돼서 얘는 소거가 돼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n 제곱근 a의 m 제곱이 된다. 이렇게 됩니다. 계속 돌고 있는데 얘가 나중에 나올 겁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 자, 개념 확인 문제 여기 보시면 여기 제곱근이니까 2가 숨어 있고 여기는 1이란 게 숨어 있습니다. 그러면 2 곱하기 네모랑 3의 1 곱하기 네모 제곱이랑 같다라고 하고 얘가 4로 보내려면 2, 2를 넣어서 3의 제곱이 돼서 9가 된다 이 말입니다. 계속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대표 문제 1번 보겠습니다. 자, 64에 세제곱근을 구하여라 이 말이죠. 그러면 x자리에 뭐 넣으면 된다? x자리에 뭐 넣는다? 틀렸죠? 64의 세제곱근은 어떻게 된다?
맞잖아. 이렇게 돼야 되잖아. 자, 그래서 얘는 뭐에? 4의 세제곱이 돼서 얘는 4가 된다. 왜? 홀수 제곱이니까 풀마 안 붙인다. 뭐뭐의 제곱근은 풀마 루트라고 붙였잖아. 중학교 3학년 때. 얘는 홀수는 세제곱은 홀수니까 3은 여기 하나밖에 안 된다. 64의 4제곱근을 구하여라. 4제곱근이니까 짝수죠. 맞죠? 풀마 루트 4제곱근입니다. 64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지? 4제곱근? 그럼 얘는 뭐의 제곱이지? 8, 8, 64, 8의 제곱. 그러면 얘는 풀마 루트 제곱근 안에 여기는 2 곱하기 2니까 얘는 8의 제곱이 돼서 뭐가 된다? 8의 제곱이 8의 제곱, 8의 제곱, 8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풀마 2루트 2가 됩니다. 됐나? 상황 따로 보고 있나? 자, 4제곱근 64는 4제곱근 64. 그냥 부호 필요 없이 얘는 그냥 했습니다. 제곱근 64는 같잖아, 맞지? 개념이. 그래서 얘를 하면 2루트 2가 됩니다. 풀마가 안 붙고. 자, 그러니까 여기에 세제곱근은 그냥 부호 결정 안 하고 그냥 가고, 4제곱근이나 제곱근은 뭐뭐에 들어가면 풀마 붙인다 이 말입니다. 두 개가 나오니까. 저번 시간에 제가 이렇게 되는데 두 점에서 만난다. 양수가 되면. 그래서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다. 상아 빠졌구나 그때. 유튜브.
안 봤대요.
아, 그래서 안 봤다 이 말이었나? 아, 맞네. 잘못했네 니. 그래. 여자친구 만난다고 안 했나? 친구들 잘 만났나?
네?
잘 만났나 남자친구들? 뭐 했는데?
네?
뭐 했는데?
무슨 게임 하는데?
아, 보드게임. 그 뭐지? 나 혼자 산다에 누가 나왔지? 남자.
배우야?
배우 누가 나가 친구 만났잖아. 걔 배우 맞지? 걔 누구? 젊은 애. 아, 젊다면 내가 늙은 것처럼 보이는데. 내랑 비슷한 애 있잖아, 나이대.
장원가?
아니, 이번에 나온 애 못 봤나?
이번에 그 캠핑 가고 했던 사람이요.
아니, 캠핑 가는 사람 말고, 캠핑 가는 사람 말고 그 앞에 나온 애. 좀 젊은 애. 그 요즘에 좀 핫하게 뜨는 애 있잖아.
아,
걔 친구 만나가지고 딱 몇 마디 안 하고 밥 먹고 먹자 한마디 하더만 계속 먹고 쩝쩝쩝 소리 들리더만 좀 있다가 잘 가 하고 그냥 가더. 진짜 방송인데도 몇 마디 안 하고 그런 거 아이가?
아니에요. 형 안 충분히 하지.
그래, 나도 내 동생 만나면 당구장 가가지고 당구 치면서 그냥 이야기 좀 하다가 몇 마디 안 한다 진짜. 요즘 괜찮나 물어보고 몇 마디 안 하고 그냥 집에 온다. 당구 한 2시간 치는데 그 중에 몇 마디 하는 거 없습니다. 남자들 보통 그래. 만나는 거로 위안을 삼고.
자, 대표 문제 2번. 8의 세제곱근은 홀수 제곱이다, 맞지? 그래서 그냥 세제곱근 8 넣으면 얘는 세제곱근 2의 세제곱근 날라가고 얘는 2가 된다. 됐지? 자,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10의 4제곱근 중에서 풀마 4제곱근 10이 되는데 얘는 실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리고 세제곱근 8은 세제곱근 8은 그냥 바로 들어와서 얘는 2다. 홀수 제곱은 똑같다 이 말입니다. 밑에도 있을 거고. 자, 여기서 대표 문제에서 한번
띠용. 상아가 이 일을 지켜야겠다.
왜?
말해요. 기억에 답이 있는데요, 다른 게.
기억에? 아, 답이 다르다고?
대표 문제 이번에
잠깐만, 이것만 스크랩하고 갈게.
네.
답이 있으면 다시 하면 되지. 아, 여기 무슨 말이냐면 실근이면 두 개뿐이고 실근이 아니면 허근이 두 개가 나옵니다. 맞지? 뭐였다? X의 세제곱은 8입니다. 왼쪽 이항했을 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이 되는데 2의 세제곱은 0입니다. X제곱 플러스 2x다. 2x 플러스 4가 되고 얘가 되는 거는 x는 2. 여기서 되는 거는 x는 근의 공식에 의해서 허근이 두 개가 나옵니다. 그때 했습니다. 그래서 2뿐이다가 아니고 허근 두 개도 있다. 됐죠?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 말을 했던 거죠. Thank you. 자, 3번 한번 보고 따라 하다가 안 되면 질문하셔야 됩니다. 쌤이 해주던 대로 설명을 할 건데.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봤을 때 세제곱근, 세제곱근, 세제곱근 다 같다, 맞아? 그래서 세제곱근은 한 번만 씌웁니다. 왜? 곱하기랑 나누기니까. 그럼 16 곱하기 3 나누기 162가 돼서 얘는 162를 분모로 보내버리겠습니다. <coughs> 자, 그러면 여기 좀 간단하게 2로 약분해보면 2로 하면 얘는 81이 되고 2로 하면 8이 되나. 자, 여기는 27이 되고 27분의 8이 되고 세제곱근 안에 있습니다. 27은 3의 세제곱, 8은 2의 세제곱. 그래서 지수법칙에 의해서 변하고 얘는 날아가고 3분의 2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여기에서 할 건데 얘를 12를 조금 변형을 하던가 얘를 다 잡아놓고 한 번에 하던가. 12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3 곱하기 4로 바꿀 겁니다. 그러면 4제곱근 2 안에 세제곱근 안에 3이 있습니다. 여기에 전체의 세제곱에 4제곱 이렇게 할게. 자, 4제곱 곱하기 세제곱이 돼서 여기는 4제곱, 밖에는 세제곱이 있습니다. 그러면 눈에 보이는 건 아, 제곱근 날라가구나. 얘는 뭐가 된다? 2 곱하기 세제곱근 3의 세제곱이 되므로 2의 세제곱 곱하기 여기는 날라가서 3이 됩니다. 8, 3, 24가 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여기 볼게. 여기는 제곱근 안에는 뭐가 있냐면 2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세제곱근 안에 4가 있고 분자에 4가 있는데 얘를 여기에도 씌우고 여기에도 씌울 겁니다. 그러면 얘는 제곱근 2에 얘는 곱해서 6제곱근 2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됐나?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바꿀까? 이렇게 바꿀까? 이렇게 바꿀까? 자, 얘는 분모에 2가 있어서 유리화를 시켜볼까? 얘는 2가 되죠. 얘는 분자에 2가 남습니다. 자, 분모에는 뭐가 된다? 세제곱근 4가 있고 분자에는 2 곱하기 그리고 세제곱근 안에 얘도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2가 있으니까 6제곱 바꿀까? 6제곱 바꿀까? 6제곱 바꿀까? 그럼 얘는 여기 곱해도 되겠다. 제곱근 2 곱하기 이렇게 바꿀게. 2 곱하기 제곱근 2 곱하기 세제곱근 안에 제곱근 2가 있다 라고 하겠습니다. 얘는 4는 2의 제곱이 되죠. 그러면 2 루트 2 곱하기 얘는 세제곱근 합치겠습니다. 얘랑 얘가 같으니까. 얘 2의 제곱분의 즉 4분의 2의 제곱분의 얘는 루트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얘랑 얘가 같아서 안에 넣을 수 있겠네. 자리가 2 곱하기 루트 안에 얘가 들어갈 겁니다. 2 곱하기 2의 제곱분의 잠깐만, 맞나? 루트 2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약분이 되고 얘는 1이 되겠죠. 아, 예. 한 번 더 해줄게. 왜 이렇게 꼬이지? 2 곱하기 루트 안에 루트 2분의 루트 2가 돼서 얘는 2, 2가 돼서
선생님,
얘는 2 붙여주고 얘는 루트 2분의 4제곱근 2가 됩니다.
선생님,
루트 2씩 곱하면 얘는
아니 그 루트 2를 세제곱 루트 안으로 넣을 때요. 빨간색 있는데요. 근데 그거 세제곱근 아니에요?
세제곱근, 세제곱근, 세제곱근. 다시 할게. 지금 뭐가 꼬여가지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얘를 좀 정리해보면 세제곱근 안에 4가 있고 얘는 4가 있습니다. 자, 얘는 곱하기 얘는 루트 안에 2분의 세제곱근 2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2가 숨어 있으니까 루트를 씌우면 여기에 제곱이 되고 얘도 제곱이 됩니다. 반대로 갈게요. 그렇죠? 그러면 루트 제곱근이 같아서 한 번에 합쳐지고 얘는 여기에 제곱을 하니까 세제곱근 4의 제곱분의 16이 되고 얘는 곱하기 2분의 세제곱근 2가 됩니다. 이렇게 돼요. 자, 이게 좀 더 낫겠네. 8이 되죠. 얘랑 얘는 세제곱근으로 같아서 루트 안에 뭐가 된다? 세제곱근 뭐분의 16분의 2가 되고 여기는 앞에 뭐가 있다? 8이 곱해집니다. 여기는 제곱근이다. 자, 그래서 얘는 8분의 1이 되는데 8분의 1은 뭐가 된다? 2분의 1의 세제곱이 됩니다. 소거가 돼서 얘는 제곱근 안에 8 곱하기 2분의 1로 나오니까 얘는 4가 되지 않을까나. 루트 4는 2가 됩니다. 그래서 뭘 좀 쉽게 가려고 자꾸 풀었는데 뭔가 안 돼서 꼬였는데 차라리 이렇게 가십시오.
자, 하나 더 해볼까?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하나 더 해볼게요. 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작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얘가 홀수였을 때는, 홀수 제곱근이었을 때는 상관이 없었는데 짝수 제곱근이 될 때는 얘가 날아가면서 뭐로 된다? 절대값 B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여기는 날아갈 건데 얘가 뭐가 된다? 절대값 A 마이너스 B가 되고 얘도 날아가면서 플러스 절대값 B 마이너스 A가 되는데 여기에 부호를 찾아야 됩니다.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작다라고 했죠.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C 곱해주면 마이너스 B도 0보다 크게 되나? 그러면 작은 것끼리 작고 더하고 큰 것끼리 더하면 A 마이너스 B는 즉 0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를 왼쪽으로 이항하면 얘는 플러스 B가 되고 마이너스 A는 0보다 작다. 그러므로 얘는 플러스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럼 괄호로 바꾸면 그냥 괄호, 얘는 마이너스 붙이고 괄호. 그래서 A 마이너스 B에 마이너스 B 플러스 A가 돼서 얘는 2A 마이너스 2B가 됩니다. 답은 맞나?